데이터 분석 팔 번 영상에서 우리는 여러 개의 테이블을 하나로 합치는 것을 살펴보았었습니다. 파워 쿼리라는 메뉴를 활용을 해서요. 그쵸? 자, 그러면 자, 그때 어떻게 했었습니까? 자, 사용했던 메뉴는 자, 데이터, 새 쿼리, 쿼리 결합, 병합이라는 메뉴에 갔었죠. 하지만 이거는 이천십육 이상의 버전에서는 이러한 메뉴를 갔었지만 이천십육보다 하위 버전인 이천십, 이천십삼 버전에서는 자, 파워 쿼리를 추가 기능으로 설치하신 분은 자, 데이터 메뉴가 아니죠. 그쵸? 리본 메뉴에 보시면 파워 쿼리라는 메뉴가 있을 거고 그 파워 쿼리라는 메뉴 안에 보시면 병합이라는 작은 메뉴가 존재할 겁니다. 자, 어쨌든 자, 메뉴의 위치는 달라도 기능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그 메뉴를 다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쿼리 결합, 자, 병합에 가서 자, 어떻게 해요? 자, 파워 쿼리 엔진이 자, 구동이 되면 자, 여러 개의 테이블을 하나로 합칠 거야 라고 해서 이미 파워 쿼리 엔진에 자, 올라가 있는 자, 쿼리, 자, 이제 부서라고 하는 쿼리 또는 자, 주소라고 하는 쿼리. 제가 지금 쿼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만 자, 테이블 또는 뭐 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 자, 두 개의 테이블이 있는데 자, 이 두 개의 테이블을 하나로 합칠 거야. 하나로 합칠 때 무지막지하게 그냥 확 합치는 게 아니고요. 기본이 되는 키가 있겠죠. 그쵸? 자, 공통이 되는 필드. 자, 공통 필드 또는 뭐 기본 키 또는 뭐 primary key 또는 기준이 되는 키, 뭐 여러 가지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만 하시면 되겠죠. 어쨌든 요 두 개의 테이블에서 자, 기본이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자, 필드, 자, 기본 키가 사 번이라고 하는 필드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테이블에서 사 번 필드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테이블에서도 기본이 되는 키, 자, 사 번 필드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한 번만 클릭. 자, 요렇게 클릭을, 자, 클릭 동작을 하게 되면 초록색으로 바뀌잖아요. 자, 요 초록색으로 바뀌는 동작이 뭐다? 자, 두 개의 테이블에서 기본이 되는 키를 설정하는 동작의 자, 지금 이렇게 마우스 클릭을 통해서 초록색으로 변하게 되면 기본 키를 설정하게 된 거, 이제 된 겁니다. 그쵸? 근데 그 아래쪽에 보시면 자, 두 개의 필드를 조인을 할 때 조인의 옵션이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데이터 분석 팔 번 영상에서는 가장 기본이 되는 조인 옵션, 자, 첫 번째 거를 선택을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어, 말씀을 드릴 때 자, 이 옵션에 대해서는 자, 다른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옵션에 대해서 자, 이 여섯 가지 옵션에 대해서 같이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게 좋은 자, 현장 경험이 있는데요. 굉장히 오래전이었었습니다. 자, 그때 엑셀 이천칠 버전을 쓸 때 어떤 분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지금 오 년치의 엑셀 데이터가 있는데요. 그 엑셀 데이터들, 이제 엑셀 데이터들 중에서 자, 특별한 조건들을 만족하는 데이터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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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파일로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그때 그분이 제게 질문하러 오시기 전에 본인의 어, 추측으로 어떤 생각을 하셨냐면, 자, 이 작업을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브이룩업, 자동 필터, 고급 필터, copy paste, 자, 이러한 작업들을 사용을 해서 자, 일정한 양의 노가다를 한 일주일 정도 하게 되면 자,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자, 저한테 오셨었습니다. 자, 그때는 어, 파워쿼리라는 메뉴가 엠에스사에서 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액세스를 제가 솔루션으로 제공을 했었는데요. 자, 그분이 일주일치 걸릴 작업을 자, 저랑 같이 액세스를 통해서 자, 특히 이 액세스의 조인 옵션을 잘 활용을 해서 이 분 만에 해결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조인에 대한 개념은 엠에스의 그 또 다른 프로그램인 액세스에서 가지고 온 개념인데요. 자, 이 조인의 옵션을 여러분들 잘 현업에서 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복잡한 어떠한 것들을 이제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굉장히 파워풀한 메뉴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제가 피피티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요. 자, 일단 여섯 개의 옵션, 조인 옵션에 자, 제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왼쪽 외부, 자, 두 번째 오른쪽 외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완전 외부, 네 번째 내부라고 하는 옵션, 자, 다섯 번째 왼쪽 엔티, 여섯 번째 오른쪽 엔티라는 개념이 자, 여섯 개의 옵션이 있는데요. 자, 이 여섯 개의 옵션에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라는 단어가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 왼쪽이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왼쪽 테이블, 자, 만약에 테이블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면 왼쪽에 있는 테이블을 자, 지금 왼쪽이라고 하는 자, 옵션에서 왼쪽이라는 단어로 통칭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외부, 어, 오른쪽이라고 하는 옵션은 어떻다? 자, 테이블이 두 개가 있을 때 오른쪽에 존재하는 테이블을 자, 오른쪽이라고 자, 지, 지금 옵션에서는 통칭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선생님 파워쿼리에서는 테이블이 자, 왼쪽 오른쪽으로 위치하고 있지 않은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파워쿼리에서는 생각을 하시냐면 파워쿼리에서는 자, 병합을 시키실 때 위쪽에 있는 테이블을 왼쪽에 왼쪽 테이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아래쪽에 있는 테이블을 오른쪽 테이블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 똑같은 개념입니다.
되셨습니까? 자, 요 개념이 정리가 되시면 자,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쪽 외부라고 하는 것은 자, 일단 테이블이, 자, 왼쪽 테이블이 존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테이블이 존재를 하는데 왼쪽 외부라고 하는 개념은 자, 일단은 왼쪽 테이블에 있는 자, 제품명 수량을 일단 몽땅 다 가지고 옵니다. 자, 몽땅 다 가지고 오고요. 자, 왼쪽 테이블을 기준으로 자, 오른쪽 테이블을 봤을 때 자, 봤을 때, 자, 어떻게 해요? 공통이 되는 필드만 이쪽에 결과물에 가지고 오겠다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여기 제품명을 한번 보시면, 자, 왼쪽 테이블에는 A, B, C, D가 있잖아요. 그쵸? 오른쪽에는 A, B, E라고 하는 자, 제품명이 있는데 왼쪽 테이블과 오른쪽 테이블을 비교를 했을 때 공통된 제품명은 뭡니까? A와 B잖아요. 그쵸? 따라서 A, B에 해당되는 단가만 자, 결과에 가지고 와서 자, 결과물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왼쪽 외부라고 하는 개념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자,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쵸? 벤 다이어그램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한 게 훨씬 더 이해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오른쪽 외부를 한번 보죠. 자, 오른쪽 외부라고 하는 것은, 자, 오른쪽 테이블을 기준으로 일단 오른쪽 테이블에 있는 자, 데이터들을 일단 몽땅 다 가지고 와. 자, 몽땅 다 가지고 왔죠. 그쵸? 몽땅 다 가지고 온 다음에 오른쪽 테이블을 기준으로 자, 왼쪽 테이블을 봤을 때, 자, 지금 일단 지금 기준이 되는 키가 지금 전부 다 제품명이라는 거, 그쵸? 그거는 일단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기준이 되는 키가 전부 다 제품명입니다. 자, 오른쪽 테이블을 기준으로 자, 왼쪽 테이블과 비교를 했을 때 여기서 비교라고 하는 것은 기본이 되는 키, 제품명을 보는 거죠. 그쵸? 자, 봤을 때 A, B, C 공통되는 거. 자, 지금 A, B, C, D, E, F가 있는데 왼쪽 테이블과 비교를 했을 때 공통되는 게 A, B, C잖아요. 그쵸? 따라서 A, B, C에 해당되는 수량 십오, 십오만 자, 결과물에 가지고 와서 결과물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해가 되시죠? 그쵸? 자, 그러면 자, 세 번째 어떤 옵션이 있습니까? 완전 외부라고 하는 옵션은 어떤 거다? 자, 테이블이 자, 두 개가 있을 때 자, 왼쪽 테이블, 오른쪽 테이블에 대한 어떤 집합? 합집합을 완전 외부라고 합니다. 공통된 거 생각하지 않고요. 자, 어떻게 제품명 기준이 되는 자, 기본 키를 기준으로 어떻게 해요? 왼쪽 테이블과 오른쪽 테이블의 합집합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자, 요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결과물을 요렇게 가지고 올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내부라고 하는 것은 합집합에 반대되는 자, 집합이 뭐죠? 교집합입니다. 자, 두 개의 테이블을 비교를 했을 때 여기서, 여기서 비교를 한다는 것은 항상 무엇을 기준으로 비교를 해야 됩니까? 기본이 되는 키를 기준으로 자, 비교를 했을 때 공통된 데이터만 자, 결과물을 가지고 오겠다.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왼쪽 엔티, 오른쪽, 여섯 번째 오른쪽 엔티가 있는데요. 자, 왼쪽 엔티라고 하는 것은 왼쪽 테이블에만 존재하는 데이터만 가지고 오겠다. 자, 여기 기본이 되는 키 제품명을 보시게 되면 자, 좌측 테이블에는 A, B, C, D, 자, 오른쪽 테이블에는 A, B 가 있는데 그러면 왼쪽 테이블에만 존재하는 건 뭡니까? C와 D라고 하는 제품만 왼쪽 테이블에 자, 고유하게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만 결과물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자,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엔티라고 하면 왼쪽 엔티의 반대가 되는 거죠. 오른쪽 테이블에만 고유하게 존재하는 데이터만 가지고 오겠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파워 쿼리에서 이 조인 옵션, 여섯 개의 옵션이 있었죠. 그쵸? 이 여섯 개의 옵션을 여러분들 잘 활용을 하시면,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 이거를 만약에 모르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굉장히 많은 양의 다양하게 흩어져 있는 엑셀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복잡한 조건을 만족하는 결과물을 얻어내기 위해서 브이룩업, 자동 필터, 고급 필터, 그 다음에 copy paste 이러한 작업들을 굉장히 복잡하게 어, 노가다를 많이 하실 텐데 요 조인 옵션을 잘 활용을 하시면 여러분들 정말 한 방에 복잡한 조건들을 만족하는 결과물을 도출을 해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 저기 벤 다이어그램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여러분들 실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요 저기 파워 쿼리에서 병합을 병합에 들어가셔서 조인 옵션을 좀 다르게 설정을 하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